능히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이루, 어, 이루며 살려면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하면 이 믿음입니다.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는지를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. 믿습니까? 주님은 여러분들이 지금 무엇 때문에 근심하고 괴로워하고 있는지, 고통당하고 있는지, 잠 못 이루고 있는지 주님은 다 보고 계신다. 우리가 힘이 약해서 사람들에게 핍박당하고 있는 것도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. 출애굽기 삼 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핍박당하고 고통당하며 사는 것을 주님은 보셨습니다. 사도행전 칠 장에 보게 되면 믿음의 사람 스데반이 공현들에게 고통을 당하고 또한 유대인들에게 핍박당하고 돌에 맞아 죽는 것을 주님은 친히 보셨습니다. 사도행전 구 장에 보게 되면 사울에 의하여 교회가 핍박당하는 것을 주님은 다 보셨습니다. 그리고 사울에게 말합니다. 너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고. 누구에게, 어떤 사람들에게 고통당하며 괴로워하고 있는지 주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.